안녕하세요. 저는 성일교회 전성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주의 마음에 든지라 라고 하는 주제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우리가 장거리 길을 갈 때 가장 빠르게 가는 비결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비행기가 아니라 KTX나 자동차가 아니라 사랑하는 님과 함께 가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면 아무리 먼 길이라도 가깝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라고 하는 의미는 깊은 사랑에 빠지다. 창세기 29장에 나온 야곱이 라헬을 사랑한 애인 관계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여호와를 깊이 사랑하여 행한 세 가지가 본문에 나옵니다. 먼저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3절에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라고 하는 말씀은 열왕기상 2장 3절에 나오는 아버지 다윗이 유언할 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억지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기쁨으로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은 일천 번제를 드렸습니다. 역대하 1장 6절에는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의 일천 번제, 솔로몬의 일천 희생 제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동의어는 희생입니다. 반대말은 무관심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천 번제를 드렸는데 향유 옥합을 드린 마리아처럼 사랑함으로 자발적으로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슨 대가를 바라고 드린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전적으로 희생을 드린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솔로몬은 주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도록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9절의 말씀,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주의 이 많은 백성, 주의 백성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솔로몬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내 백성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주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라고 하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 백성을 다스리는 게 아니라 이 백성의 주인 되시는 주님 원하시는 대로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10절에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깜짝 놀랄 정도로 은혜와 복을 주셨는데 지혜를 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솔로몬에게 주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너무 사랑함으로 깜짝 놀란 기도 제목을 올렸더니 주의 마음에 들음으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깜짝 놀란 복을 주었습니다. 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좋아하면 그 사람이 그래서 좋고 사랑하면 그 사람이 그래도 좋다라고 말합니다. 좋아하면 그 사람으로 인해 내가 행복해졌으면 하고 사랑하면 그 사람이 나로 인해 행복해졌으면 한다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깊이 사랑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깜짝 놀랄만한 헌신과 고백 가운데 하나님께서도 깜짝 놀랄만한 응답과 복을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솔로몬처럼 사랑의 고백과 헌신 가운데 깜짝 놀랄만한 은혜와 복을 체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